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제자교회 가족 여러분, 기도행전 21 오늘 18번째 시간 1월 25일 목요일에 말씀 묵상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도행전 2장 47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이번 한 주간은 교회 설립 20주년 감사 예배 및 임직 감사 예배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고 있는 주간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진 가운데도 기도행전 21을 통하여 기도의 자리와 시간을 지켜주시는 사랑하는 우리 제자교회 가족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교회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성 가운데 한 가지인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 제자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사도행전의 말씀에 보면 성령님께서 세워주신 이 초대교회 안에 많은 역사들이 있었는데 그 결론으로 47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었고요. 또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초대교회는 구원받는 백성이 날마다 더하게 되는 그런 은혜 가운데 세워지는 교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 2024년 우리 제자교회가 건강한 교회로서 날마다 걸어오는 방향성을 유지하며 이제 더 나아가 자랑스러운 교회로 성장해 갈 수 있는 그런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방향성과 초점이 하나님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만 또 한 가지, 교회는 세상 사람들에게도 인정받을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욕받고 또 손가락질 당하는 그런 교회는 사실 많은 부분 본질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그런 손가락질을 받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그들의 오해 가운데 생긴 것들이 대부분이긴 하지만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때 우리가 하나님의 그 본질 앞에 온전히 서 있는 교회인지는 날마다 우리 스스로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아, 저 교회는 정말 교회야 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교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을 따라 걸어갈 때 세상도 정말 교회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초대교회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하나님을 정말로 중심으로 예배하는 건강한 교회가 되어졌을 때 세상으로부터도 칭찬받는 제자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상으로부터 칭찬받는 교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구원받는 백성을 날마다 더하시는 이제 자랑스러운 교회로 건강할 뿐만 아니라 성장하여 더 많은 주의 일들을 감당하는 교회로 자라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의 성도의 본분과 성도다움을 지키는 교회의 교회다움을 지키는 건강한 교회로 우리 제자교회와 우리 제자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이 그렇게 세워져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며 오늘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에 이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에게 인정받는 것, 더 나아가 세상 사람들도 교회다운 교회로서 우리 제자교회를 인정하게 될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잘 자라가게 하시고, 그래서 주께서 구원받는 백성을 날마다 더하시는 건강한 교회를 넘어 자랑스러운 교회로 세워져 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이제 며칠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교회 설립 20주년 감사예배, 임직 감사예배를 위해서 우리 함께 뜨겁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은혜가 넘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가 기도행전을 통해서 함께 기도하고 있는 축복된 한 해가 되기 위해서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는 건강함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주일날 또 우리 20주년 감사 예배를 드리는 그 감격스러운 자리에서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